코스피가 사상 처음으로 사천선을 돌파하며 국내 증시의 새 역사를 썼습니다. 이십칠일 코스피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백일 점 이사 포인트, 이 점 오칠 퍼센트 오른 사천사십이 점 팔삼으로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상승세를 주도했고 이날 삼성전자 주가는 처음으로 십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전문가들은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등 업종 전반의 상승세가 연출되고 있다고 평가하였고 이재명 대통령이 공약으로 내세웠던 오천피 달성 가능성도 멀지 않았다는 장밋빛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연초 이후 코스피의 상승률은 육십팔 점 사구 퍼센트로 주요 이십 개국 가운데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기업 실적도 잇따라 발표됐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삼 분기 철강 부문 수익성 개선과 에너지 소재 사업 호조에도 불구하고 신안산선 사고로 인한 손실로 실적 회복세가 주춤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삼 분기 영업이익은 육천삼백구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삼 점 오 퍼센트 감소하였고 매출은 십칠조 이천육백억 원으로 오 점 팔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화오션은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이천팔백구십팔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보다 천삼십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매출은 삼조 이백삼십사억 원으로 작년 동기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증가했으며 순이익은 이천육백구십사억 원으로 흑자로 돌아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삼 분기 전국 땅값은 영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하며 삼십일 개월 연속 오름세를 보인 것으로 전해졌고 서울은 일 점 영칠 퍼센트 상승, 특히 용산과 강남, 서초구는 각각 일 점 구육 퍼센트, 일 점 육팔 퍼센트, 일 점 삼오 퍼센트의 높은 오름폭을 기록했습니다. 국정감사에서는 금융당국 인사들의 부동산 보유 논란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이억원 금융위원장은 개포동 재건축 아파트 갭투자 지적에 평생 일가구 일주택으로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입장을 내놓았고 이찬진 금융감독원장은 다주택자 논란에 한 채를 부동산에 내놓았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뉴트럴 프레스였습니다.